자존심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평소에도 자존심이 있는 편은 아닌데 가족을 포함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스스로를 비교하고 집에 돌아와도 자존감이 회복되질 않는데 건강한 멘탈로 살 수 있는 법이 있을까요? 자존심이 센 편이 아니다. 자존심이 있는 편이 아니다. 자존심, 자존심? 자존심? 스스로를 비교해서 집에 돌아와서 비교하게 된다. 그런데 가족을 포함한다니 편한 곳이 없네요. 뭐 가족 중에 뭐든지 잘해내는 형제가 있다든지 자매가 있다든지 남매가 있다든지 그런 느낌인가? 뭔가 성취가 있으면 올라가지 않냐. 어, 저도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게 사실적으로 뒤떨어지는 사람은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을 보면 뭐 위축되기 마련입니다. 그거는 당연한 것 같지 않을까요? 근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보다 뛰어날까요? 근데 이제 사실적으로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일 등이 있으면 꼴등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꼴등이 내가 만약에 꼴등이라는 <laughs> 정말 내가 만약에 꼴등이라면 글쎄요. 요거는 좀 다른 뭔가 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고, 왜냐면 근본적으로 해결이 불가능하니까. 아, 물론 이제 그죠. 이 상태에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있을 수도 있죠. 내 위에 있는 모든 놈을 다 죽이면은 이제 내가 일 등이 될 수 있을 테니까. 근데 그거는 잡혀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말고, 어, 그런 거 말고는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음가짐을 잘, 잘 집어먹어야 하는 그런 느낌인데, 보통은 꼴등이기 힘들거든요. 근데 사실 일 등이냐 꼴등이냐 이런 거 잘 매길 수가 없는 게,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꼴등일 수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 내가 남들보다 나은 부분이 당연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복합적인 경우를 따져보자면은 아무래도, 근데 자꾸 비교하면서 아, 나를 깎아내린다라. 음. 내가 믿을 구석이 정말 그렇게 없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면요, 세상 살기 참 힘듭니다. 내가 나를 못 믿으면 어떻게 해요? 누가 나를 믿어줍니까? 나 자기 자신도 못 믿는 나를 누가 믿어줍니까? 그거 찾으려고 사회에서 비비고 앉아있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방어해야 되거든요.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바깥에서 오는 어떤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공격에 대해서 방어하거나 반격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 못 찾으면 뭐 한없이 수렁으로 떨어지는 거죠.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정말 뭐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해본다. 그래서 성, 성과 같은 거를 조금 내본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는 대-, 말부터 시작해서 뭐 정말 그 효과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효과가 아, 완전히 없는 게 아니에요. 물론 case by case가 있을 뿐이지, 나한테 맞냐 아니냐가 있을 뿐이지, 사람들이 그냥 다양하게 하는 여러 가지의 말들, 여러 가지의 방법들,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자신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어딘가에는 하나는 있다는 거죠. 나한테 맞는 방법이. 그런 거 찾아서 한다. 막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자기 합리화를 적용하는 방법도 있지 않냐. 자기 합리화. 자기 합리화라. 자기 합리화가 나쁜 거 아닙니다. 자기 합리화는 다른 말로 말해서 만족이고 인정이거든요. 언제나 그 어떤 것도 도가 지나치지 않으면 괜찮아요. 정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정도만 잘 지켜준다면 어, 세상에 뭐 나쁘기만 한 거 있겠느냐라는 거죠.
제가 가끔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자기를 비극의 주인공으로 놓고 싶지 못해서 안달난 그런 느낌? 그러니까 빠져나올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하, 나는 너무 슬퍼. 비극의 주인공이야. 누가 나를 가여워해줬으면 좋겠어. 이 생각에서 빠져나오질 못하는 그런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약해 빠졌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되면 어떻게 되냐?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진심으로 빠져나갈 생각은 안 합니까? 저는 있다고 봅니다. 한없이 절망해서 절망만 하는 사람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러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근데 왜 그거 계속 하고 있냐고요. 백이면 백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계속 절망만 하고 싶어요? 이 상황 계속 지속되길 바래요? 이렇게 얘기하면 백이면 백 아니라고 할 겁니다. 근데 왜 빠져나가려고 안 하냐고요. 라는 거죠. 도움을 필요로 하는 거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최소한 도움의 손을 내밀고 나서 자기도 힘을 좀 줘야 될 거 아닙니까? 도움받은 사람한테 미안하지도 않습니까? 힘은 주는데 도움은 받지 않으면 잘못한 거냐고요? 뭐 잘못된 겁니까? 잘했죠? 아니 뭐가 됐든 움직이란 말이에요. 혼자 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여럿이서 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자기한테 괜찮고 내가 인정할 수 있는 부분으로 움직이라는 말이에요. 왜 아무것도 안 하냐고요? 약해 빠졌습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그냥 절망해! 계속 그렇게 살아! 그냥 이러고 싶어요. 근데 사실 그럴 수 없는 이유는 손을 내밀었으니까 일단은 잡아보는 거죠. 어떻게든 생각해보는 거죠. 방법이 없나 하고. 근데 정말 답도 없이 그냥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 이래서 안 되고, 하, 저래서 안 되고. 그냥 손 내민 다음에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푸념만 그런 내려, 늘어놓는 거예요. 에이씨 그러고 그냥 가는 거죠. 그러고 싶은 거지. 여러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자기 합리화. 내가 나를 인정 안 하면 누가 나를 인정해줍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